명탐정 코난이 되어 범인을 찾아보자. 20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관상을 한번 봐봅시다. 지금 봤을 때 눈이 아주 초롱초롱한 걸 보아하니 범인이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 앞머리를 보세요. 앞머리가 뭔가 대칭인 듯 대칭 아닌 대칭 같은 느낌스. 그러면서 얼굴형을 따라 쭉 내려오면 커다란 코와 얇은 입술과 턱에 이제 수염이 이제 살짝 나와 있거든요. 느낌에서 지금 살짝 표정에서 뭔지 모를 분노가 보입니다. 이 사람은 사실 개발자였던 것입니다. 앱을 개발해서 클라이언트에 넘겼는데 거기서 확인도 하지 않고 빠꾸를 계속 때리는 거지. 이거 기능이 조금 MZ스럽지 못한 느낌이 나는데 좀 더 요즘 같은 스타일이지만 깔끔하지만 화려하면서 담백하게 만들어주세요라는 요구사항을 들은 거지. <laughs> 그래서 저자는 화가 난 거야. 화가 난 나머지 뾰족한 턱으로 넌 범인이야! 따단. 아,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턱으로 사람을 썰어 죽여? <laughs> 다음. 야, 인상이 누가 봐도 저분은 그냥 쎄한 게 딱 봐도 그 범인의 포스가 딱 나지 않나요? 뭔가 저 여러분 옆을 보고 있는 저 눈빛 뭔가 쎄하거든요. 느낌만 봤을 때는 살짝 그 연구원 같은 그런 느낌이지 않아요? 맞아, 까칠한 연구원. 그래서 막 무슨 얘기할 때마다 <laughs> 그것도 모르니? 이제 이런 느낌의 연구원일 것 같은데? 해서 이제 막 바이러스 같은 걸 만드는 거지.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사이코패스 연구원 같은 느낌인데 연구를 하다가 본인을 믿고 바이러스의 해독제까지 본인이 만들었다 생각하는 거지. 그래서 자기 몸에 바이러스 실험을 하고 해독제 실험을 했는데 해독제 실험에 실패해서 죽을 것 같은 연구원. <laughs> 이건 자살인데? 잠깐만, 타임. 이것은 살인이 아니기 때문에 시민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자, 다음! 아! 이분 너무 범인 같아요. 일단 여러분, 동공이 너무 작아요. 동공이 흔들리고 있어요. 그리고 한쪽 눈을 가리고 있어요. 뭔가 캥기는 게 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자세히 보면 뭔가 땀을 흘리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뭔가 좀 많이 긴장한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자는 범인인 게 분명해! 오! 범인이네요. 미대생이라는데? 증거인멸, 무고, 스토커까지 했다는데 여러분? 미대는 대체 무슨 대학일까요? 저도 안 가봐서 모르겠네요. 아, 여자분이시고요. 죄송한데 지금 비둘기 목이 꺾였는데요. <laughs> 비둘기 잠깐만, 너 어디 봐? 이 자식 비둘기 너 변태? 이 자식 헨타이? 너 사람이지. 이쁜 건 알아가지고 아주 그냥 어? <laughs> 저분은 근데 뭔가 범인 같진 않는데? 뭔가 눈에 살짝의 그 사연이 담겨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뭔가 사람을 죽일 것 같은 그런 사연이 담겨있는 눈은 아니며 일단 예뻐요. <laughs> 범인일 리가 없어요. 시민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야 씨, 개 무서워. <laughs> 야, 아까 전에 봤던 비둘기가 보려고 목을 꺾은 게 아니라 저 여자가 목을 꺾어버린 거 아닐까? 저 표정이면 가능했을 것 같은데. 다음. 아, 너무 순진무구하게 생기셨어. 당신 범인이지. 이렇게 아무것도 모를 것 같다? 여러분, 저 실눈, 저 눈 뜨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 줄 압니까? 진짜 무서운 일이 벌어지는 법이에요. 눈 뜨고 있는 사람보다 눈 감고 있는 사람이 세상 더 무서워요, 여러분. 뭔가 리듬 체조를 하다가 리듬 체조에 사용하는 리본 갖다 사람 죽일 것 같은 상? <laughs> 전 범인 가도록 하겠습니다. 범인! 아! 죄송합니다. 저렇게 이쁜 누나면 시민이라고? 야, 이 직전에 이쁜 누나라서 시민했다가 범인이었거든요. 웃기지 말라 그래. 아, 어렵다. 눈이 뭔가 되게 착해 보이는데? 근데 여러분 속지 마세요. 이런 사람들이 이제 뒤에서 이제 막 실험 같은 거 하면서 더 무서운 일을 막 꿈꾸고 다닌다고. 저 웃고 있는 것도 왜 웃고 있는 건 줄 알아? 내가 하고 있는 실험에 성공했거든. <laughs> 근데 왜 쟤 다 실험이냐고? 아니, 내가 어제 <laughs> 넷플릭스에 있는 뭘 보고 잤는데 거기 나오는 게 그런 실험 그런 내용이었어가지고. <laughs> 아, 근데 원래 이렇게 착하게 생기신 분들이 꼭 갑자기 눈빛 돌변하면서 범인 되던데. 되게 착할 것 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한 번씩 코난에선 뒤통수를 쳐주기 때문에 전 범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것 봐! 내가 눈빛 변한다고 했지? 자, 다음. 아, 일단 인상이 세 보입니다. 턱수염과 콧수염과 이렇게 뭔가 이렇게 빡 생기셨거든요. 그리고 인상이 싸나우면 보통 시민이더라고요. 코난에서는 인상이 싸나우면 싸나울수록 시민에 가깝고 인상이 순딩하면 순딩할수록 범인에 가까워요. 이런 사람들은 이제 그런 거. 제1 용의자로 몰리는 거지. 제일 살인 동기가 많은 사람이야! 이러면서 이렇게 몰렸지만 알고 보면 나 되게 착한 사람이야. 그래서 이런 스타일. 아니면은 사실 내가 죽이려고 했는데 죽이지 못했어. 이런 스타일. 그런 거로 이분은 시민 가도록 하겠습니다.
범인이네? 죄송합니다.
자, 다음 21살에 뭔가 메이드 같은 옷을 입고 계신 여성분이신데, 아, 근데 이게 코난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메이드들 아니면 이제 뭔가 직원들 이런 경우에 범인인 경우가 많아요. 복수를 하기 위해 나의 아버지의 복수, 우리 가족들의 복수 이런 거 하려고 열심히 커가지고 그 복수하기 위한 그런 사람 집에 이제 들어가는 거지. 이번에도 범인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이쁜 메이드는 시민이야. 예쁘니까 더 범인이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무고죄 쌓인다. 근데 뭔가 딱 보면 범인인데. 일단 저 콧수염, 저 시옷자 콧수염 되게 킹받거든요. 그리고 일단 인상이 좋지 못해요. 눈썹을 보세요, 여러분. 되게 이렇게 화나 있는 눈썹이잖아요. 나 화났어! 이러고 있기 때문에 세상에 불만이 많아 보이지 않는가. 그냥 나쁜 놈 같은 느낌 알아요? 돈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 돈 많이 벌고 싶어서 그냥 나쁜 짓 하는 나쁜 사람.
<laughs> 이번에도 전 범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인! <laughs> 난 탐정 같은 거 하면 안 되겠다. 죄송합니다. 냠송합니다. 빵야. 아, 일단 인상이 그렇게 썩 좋진 않거든요. 기본적으로 여기에 이렇게 주름이 잡힌다? 그렇다는 것은 인상 쓸 일이 되게 많다는 뜻이거든요. 여기에 주름 잡히는 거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뭔가 힘든 걸 많이 겪으신 것 같이 꽉 다물려 있는 입. 아, 이번에도 범인 같은데 <laughs> 이번에도 시민이면 어떡하지? 밀고 갈까요? 뭔가 복수하고자 해서 그래서 범인일 것 같습니다. 범인! 빠밤. 아, 드디어 범인이다. 맞네. 범인 맞네. 복수 맞네. 여기 너무 범인 아니냐? <laughs> 너무 검거당하신 것 같은 그 순간의 얼굴이지 않습니까? 지금 내 살인을 누군가 지금 밝혀내고 계시는지라 되게 지금 긴장하시고 땀도 나고 입도 꽉 다물려 있고 당신은 누가 봐도 범인이야. 죄송합니다. 근데 저러고 있으면 저거는 시민이어도 오해받을 만하지 않을까. <laughs> 여기는 여기 범인 아닐 것 같은데. 일단 용의자이긴 용의자인데 걸 크러쉬한 용의자? 어떻게 그걸 가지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사실 이런 톤으로 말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입술 요 밑에 점도 있으신데 뭔가 이분은 시민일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시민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드디어 맞췄다! 시민이네요. 여기도 시민 같은데? 지금 뭔가 사건 사고가 벌어진 것 같거든요, 여러분. 이게 근데 또 그게 있다? 캐릭터가 액세서리가 유독 많아. 특징이 많아. 그러면 최소 어느 정도 역할을 하는 친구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색한 놀란 것 같은 표정. 놀라지 않았지만 놀란 듯한 저 표정. 보면 볼수록 범인 같냐? <laughs> 저는 첫 초면을 따라서 시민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첫인상은 시민이었기 때문에. 첫인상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민이네요. 다행이다. 휴. 자, 이분 손에 대일밴드를 붙이고 있고요. 지금 뭔가 당황한 듯한 표정에 눈썹이 살짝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범인일 것 같지 않습니까? 그치? 뭔가 범인 같죠? 저게 이제 피해자가 방어를 하기 위해 긁은 걸 가리려고 붙여놓은 밴드라면? 그치 그치? 뭔가 지금 당신이 범인이야! 라고 말했을 때 내가 범인이라고? 하고 놀라는 그런 느낌? 저는 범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이 미친 이게 그거였어? <laughs> 나한테 옷걸이를 집어던졌어요. 자, 다음은 27살의 여자분이신데 아주 눈 한쪽을 가리고 계시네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눈을 가린다는 것은 뭔가 캥기는 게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도 일단 범인 쪽에 좀 가깝다. 표정이 화나 보이고 쳐다보지 않고 창밖을 보는 듯한 이런 느낌? 저는 눈을 가렸기 때문에 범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중2병이 아직도 지속되는 거 아니냐고? <laughs> 27살인데 중2병이면 좀 너무 오래가지 않아요? 카카시 관상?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당신은 그저 아직 중2병이 지속되고 계시는 분이셨군요. 어렵다. 범인 맞추는 것보다 시민 맞추는 게 더 어려운데. 여기 무조건 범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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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냥 99.9% 범인. 여기 그냥 다시 보고 여기 보고 저기 봐도 범인. 예뻐서 범인. 뭔가 너무 평온해. 코난의 이런 평온함? 넌 범인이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야, 나 진짜 탐정하면 안 되겠다. 난 탐정, 경찰 이런 거 하면 안 되겠는데, 여러분? 25살. 아, 뭔가 불편한데? 아, 맞아. 살짝 뺀질이 느낌에 뭔가 삐뚤어져 있어. <laughs> 이상해. 쳐다보고 있으면 되게 삐뚤빼뚤해 보여. 살짝 저 비웃는 듯한 저 표정. 내가 범인인 걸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이런 느낌? 저는 이분 범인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범인인데 치밀한 계획에 의해서 죽인 건 아닌 것 같아요. 살짝 우발적 살인 비슷한 느낌적인 느낌? 원래부터 싫어했는데 여차저차 하다 보니 죽여버린 그런 느낌? 범인. <laughs> 야, 나 10stack 쌓겠다. 어떡하지? <laughs> 이분은 죄송한데 경찰 아닌가? 아닌가? 여기는 뭔가 형사 같지 않아요? 근데 뭔가 눈에 쎄함이 보여. 아니, 나 근데 촉 되게 안 좋은 것 같아. 사람에 대한 촉은 되게 안 맞는 것 같아. 이제까지 내가 촉이 안 좋다고 했던 사람들 다 시민이었어. <laughs> 똥촉 그 자체야. 아, 이분도 시민일까? 아! 이렇게 가지가지 나무까지 사건 사고가 가득했던 <laughs> 맞추기 아이오였습니다. 끝!